단감 작업 많이 했네요?
예, 예.
예. 저 한 바구니는 어떻게 저거죠?
1억 10,000원이요.
아, 저 10,000원이요?
예, 예.
아. 그 한 바구니만 좀 주실래요?
예.
근데 5만원짜리도 상관없겠어요?
어?
5만원짜리.
현금이 없는데. 여기 10,000원짜리 있어? 있을까?
한 돈을 갖고 오지.
장사는 해야지, 언니.
이야.
아, 아저씨 복 잡았네.
아따, 이게.
진짜 많이 좋으네, 아저씨는. 잘생겼나?
<laughs> 아우, 막, 눌러 담았네, 이제 완전히 아주.
택배 붙이시, 이장님.
어떻게 라? 나한테 갖다 주라고 해요. 나 머리 아파 죽겠네요. 무엇을.
아, 여긴 택배 붙여놨더만.
다 붙였어?
예, 그냥 내려만 놓으면 돼요.
택배 되죠, 그죠?
예?
택배 되죠, 택배.
예, 근데 저으로 가야 돼.
예. 예?
저으로 가야 돼.
지금 말고요.
예, 택배 돼요.
예, 여기. 예.
밤새 4만 원이고.
예.
이것이 무엇인데?
아니, 이것만 갖고 와서 이것만.
아우, 다 떴네, 이제, 여기는.
예, 저 숙소에 내려놓고, 박스 내려놓고. 저기, 하나, 둘.